그 말씀드렸듯이 이제 작성할 때 참고문헌 단 것만 레퍼런스하고 인용 표시만 보더라도 학교마다 학회마다 다르지만 한국은 미국 심리학회 에이피에이 스타일을 많이 따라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보셨을 때 아, 이 학생이 이제 석사 박사는 초보 연구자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학자로서 깊이 있게 탐구 과정보다는 연구자로서 논문 작성하는 체계 틀 이런 걸 습득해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연구자로서 이런 논문 작성하는 틀을 에이피에이 스타일을 알고 썼는지 그냥 이 논문 저 논문 짜집겠는지 금방 알아요. 심사할 때도. 그래서 그런 형식이 더더욱 중요하고 어, 비문이나 글쓰기도 알고 썼는지 그런 것도 되게 어려운 개념인데 어떻게 써야만이 비문이 방지되는지 그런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책의 구성, 인용표시 참고문헌 에이피에이 스타일, 비문 학술적 글쓰기 요 어, 다섯 여섯 가지만 논문을 갖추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내일까지 해서 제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소개해 드렸듯이 어, 글로빛 논문 컨설팅의 이제 대표이고 박사 전성욱 박사라고 하고요. 우리 이제 나중에 필요한 샘플이나 이런 것도 우리 홈페이지 가시면 어, 끝나고 강의 끝나고 나서도 혹시라도 그런 데서 이제 참조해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뭐 책에 나온 내용인데 학위 논문, 학술지, 요즘엔 청소년 학부생들도 많이 쓰니까, 그리고 이제 어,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제가 이제 샘플 보여드리면서 할 거예요. 그런데 논문을 작성하실 때는 독창성 있게 써라. 그러면 흔히 오해하시는 분들이 남들이 언급하지 않은 주제나 대상, 남들이 안 쓴 분야를 찾으려고 해요. 그런 게 아닙니다. 학술적 contribution과 의의라는 건 학술적 의의 있게 써야 되는데, 독창성이라는 건 내가 주장을 하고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더라도 음, 기존의 선행연구가 많아야 돼요. 그래서 기존 선행연구가 많아야만이 이론적 근거도 제시할 수 있고 풍부하게 근거가 명확해야 되니까 결론의 conclusion에 내가 어, 구체적인 implication, 대안이나 implication finding을 던져주더라도 그게 나의 오랜 경험치, 자의적으로 쓰면 안 되잖아요. 논설문은 하나라도 자의성이 개입되면 안 돼요. 그래서 어, 통계 돌리는 양적 연구를 하든 인터뷰나 에프지아이나 전문가 델파이 하는 질적 분석을 하든 간에 그런 실증 분석이나 또는 그런 분석들이 뒷받침이 돼야 되듯이, 그런데 그런 분석을 하더라도 설문을 하나 만들더라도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통과된 논문들의 부록에 설문 문항을 막 짜집기 해서 만들어 버려요. 그렇게 해서 통계 의뢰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오는데, 기계적으로 통계만 돌려드린다고 해서 그 돈 낭비, 시간 낭비예요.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는 p-value 뭐가 유의미하게 나오고 이런 거 보는 것보다 어, 변수 조작적 정의, 문항 하나하나가 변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타당화되고 검증된 학자들이나 선행연구에서 개발했던 그 측정 도구에서, 하위 측정 도구에서 변수 간의 관계가 이론적 근거 있게 모형도 독립변인 뭐 할까, 종속변인 뭐 할까, 그냥 독립변인 종속변인만 하면은 너무 밋밋할 것 같으니까 매개 효과를 하나 뭐 해볼까, 모형만 그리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교수님한테 가져간단 말이에요. 백전백패예요.